제네시스의 G 팔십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형 신형 모델이 출시가 되며 차량의 시작 가격 역시도 소폭 조정이 되었는데요. 예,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신형 G 팔십 모델의 초기 비용별 장기렌트 견적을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보증 조건 기준의 G 팔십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기본 트림 기준 월 팔십오만 원의 대여료가 책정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모델을 무보증으로 승인받기 위해서는 적어도 팔백오십 점 이상의 신용이 뒷받침되어야만 하겠으며, 만약 그보다 낮은 신용을 보유한 경우에는 초기 담보가 책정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유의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은 보증금 삼십 퍼센트 기준의 G 팔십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월 칠십육만 원의 대여료가 책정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증금을 거치하는 조건으로 장기렌트를 운용하게 된다면 거치한 보증금에 대하여서 연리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수준의 대여료 할인에 적용을 받는 것이 가능하겠으며, 참고로 계약 초기에 거치한 보증금은 계약 만기 시 전액 반환을 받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의 G 팔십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월 오십만 원의 대여료가 책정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기렌트의 선납금 조건은 말 그대로 대여료를 미리 선납하는 개념의 계약 조건에 해당하는 만큼 월 고정 지출 비용을 큰 폭으로 낮추는 것이 가능하겠으며, 다만 계약 초기에 거치한 선납금은 계약 만기 시 반환이 되지 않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신형 G 팔십 모델은 생산 발주의 형태로 계약을 진행하게 될 경우 약 사 주 전후의 생산 납기가 소요가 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차량의 이용이 보다 조속히 필요한 분들께서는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을 적극 활용해 주시기를 바라며, 빠른출고 특판 리스트는 별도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 언제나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정로 팀장이었습니다.